자, 다음은 정성적, 정량적 분석 중 확률 사상의 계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 사상을 구하기 위해서는 총 두 가지가 있다 생각해주면 되는데 곱과 합이 있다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곱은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직렬이다. 그럼 반대로 합은 직렬의 반대인 병렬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자, 다음과 같은 사상이 있습니다. A에는 이러한 모양, 반달 모양으로 생겼죠. 반달 모양일 경우에는 직렬로서 AND gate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초승달 모양일 경우에는 직렬과 반대인 병렬 형태로서 AND가 아닌 OR gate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AND gate일 경우에는 직렬이기 때문에 그대로 곱해서 계산한다라고 생각해주면 되겠고, 그 일반적으로 어떠한 공정을 봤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직렬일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에 스위치가 있고 이쪽에 전구가 있다고 보도록 할 때 이렇게 통과를 해야지만 스위치를 켰을 때 전구에 불이 들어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느 하나가 고장나게 되면 전구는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두 가지를 그대로 곱해야만이 그대로 확률로 작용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단순하게 곱하는 걸로 외운다라기보다는 이러한 공정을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에는 영 점 일이고 이 번에는 영 점 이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대로 곱하게 되면 영 점 일 곱하기 영 점 이가 돼서 영 점 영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반대로 병렬일 경우를 생각해 보게 되면 다른 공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병렬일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쪽에 스위치가 있고 이쪽에 전구가 있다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통과하게 되면 위쪽으로도 가게 되고 아래쪽으로도 가게 되는데, 위쪽이 만약 고장난다고 하더라도 아래쪽으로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전구가 작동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직렬처럼 그대로 곱하는 것이 아닌 아래와 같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가로 동그라미 일, 일 마이너스 동그라미 이로 곱해서 계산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자, 직렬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외우면 되겠지만 병렬 같은 경우에는 모양이 좀 다르기 때문에 따로 정리해서 많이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일 번은 영 점 일로 주어져 있고 이 번은 영 점 이로 주어져 있죠. 따라서 일 번에는 영 점 일을 대입하고 이 번에는 영 점 일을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영 점 구 곱하기 영 점 팔이 돼서 영 점 이팔이라는 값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측에 있는 기출문제를 보게 되면 해설 부분이 좀 잘렸기 때문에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를 풀 때는 항상 아래쪽에서 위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A에 대한 발생 확률을 먼저 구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게 되면 AND gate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무슨 연결이다? 그렇죠. 직렬 연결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직렬이기 때문에 일 번과 이 번을 그대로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위쪽에다 해설을 그대로 써보게 되면, 자, 그럼 A라는 사상의 확률은 어떻게 된다? 일 번과 이 번을 곱한 것이기 때문에 영 점 영일오 곱하기 영 점 영이라는 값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A 값은 아직 계산하지 말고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T에 걸려있는 것이 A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걸려있냐면 OR 게이트, 즉 병렬로 걸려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OR 게이트로 걸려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계산한다? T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일 마이너스 삼 번으로 구할 수가 있겠죠. 자, A 값은 우리가 영 점 영일오 곱하기 영 점 영이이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을 하고, 삼 번에는 뭐를 대입한다? 영 점 영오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영 점 영오를 대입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영 점 영오영삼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계산 문제를 풀다 보면 소수점이 아주 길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항상 소수점 넷째 자리나 둘째 자리까지 표현을 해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풀이에는 항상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 표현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확률일 경우에는 퍼센트로 바꿔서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소수점 넷째 자리나 둘째 자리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래쪽에 있는 불대수 법칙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불대수 법칙은 이 모든 것을 외우는 것은 솔직히 어렵기 때문에 특정 포인트들만 외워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동정 법칙에 A 플러스 A는 A가 되고, 그 다음에 에이에이는 A가 된다. 불대수 법칙을 사용할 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사칙 연산과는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해주셔야 되겠고, 교환 법칙이 성립이 되겠죠. 에이비는 비에이가 되겠고 A 플러스 B는 B 플러스 A와 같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항등 법칙, A 곱하기 영은 영이 되고 A 플러스 일은 일이 되며 A 곱하기 일은 A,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A와 A 역수에 대한 것은 일, 그 다음에 두 개를 곱하게 되면 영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자, 이게 반대되는 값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바가 있으면. 자, 이런 식으로 중요한 것들만 외워주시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포기하지 말고 그냥 가볍게 읽고 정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cutset에 대한 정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cutset은 무엇이냐면 정상사상을 발생시키는 기본 사상의 집합으로 그 안에 포함되는 모든 기본 사상이 발생할 때 그때 정상사상을 발생시키는 기본 사상의 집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minimal cutset은 cutset의 더 축소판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시스템의 위험성을 표현할 수 있고 최소한의 cutset으로 시스템의 위험성을 표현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cutset 중에 타 cutset을 포함하고 있는 것을 배제하고 남은 cutset을 의미하는 것이 minimal cutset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 세 번째 path set은 cutset과 반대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는데, 모든 기본 사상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 처음으로 정상 사상이 일어나지 않는 기본 사상의 조합이다 정도 밑줄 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로 minimal path set은 시스템의 신뢰성을 나타내는 것이고, 이것은 또한 시스템의 성능을 살리는 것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시스템의 성질보다는 기능을 살려주는 것, 이 정도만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배웠던 것을 활용해서 cutset과 minimal cutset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inimal cutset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cutset을 구할 수만 있다면 minimal cutset을 바로 구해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먼저 포인트가 되는 것은 cutset을 어떤 식으로 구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아래에서 위로 곱해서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먼저 아래쪽 먼저 보도록 하면 에이원은 뭐로 걸려있다? OR 게이트, 그 다음에 에이투는 AND 게이트로 주어져 있죠. 마찬가지로 AND 게이트는 직렬이기 때문에 그대로 곱하고 OR 게이트는 다른 식으로 곱했다라는 걸 공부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런 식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cutset일 경우에는 이러한 집합 모양으로 구해줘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OR 게이트일 경우에는 세로, 그 다음에 AND 게이트일 경우에는 가로로 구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AND 게이트는 가로, 즉 t의 값도 AND 게이트로 걸려있기 때문에 t는 가로로 곱한다, 즉 에이원 곱하기 에이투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에이원은 OR 게이트로 세로 모양이기 때문에 엑스원과 엑스투가 세로로 돼 있다. 그 다음에 에이투는 AND 게이트이기 때문에 가로로 돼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곱할 때는 어떻게 곱하면 된다? 자, 이것과 엑스원과 이거를 곱하게 되고 그 다음에 엑스투와 한 번 더 이걸 곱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엑스원, 엑스원, 엑스쓰리가 되므로 엑스원이 중첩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중첩됐을 경우에는 한 가지로 바뀌기 때문에 엑스원 곱하기 엑스쓰리로 표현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순서대로 적게 되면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가 됩니다. 따라서 cutset은 어떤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 엑스원, 엑스쓰리 가로, 그 다음에 엑스 일, 이, 삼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minimal cutset은 무엇이다? 최소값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먼저 가장 작은 값이라고 볼 수 있는 엑스원, 엑스쓰리가 우측에 있는 값에 포함되어 있는지를 파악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보게 되면 엑스원과 엑스쓰리가 가, 가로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중첩되는 것이기 때문에 날아가서 minimal cutset에는 엑스원과 엑스쓰리만 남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여기서 엑스원, 투, 쓰리가 아니라 엑스원과 엑스투였다면 엑스원과 엑스쓰리가 같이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엑스원, 엑스투로 다른 값이기 때문에 minimal cutset은 cutset과 같은 값을 나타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path set과 minimal path set은 반대로 계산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식으로 반대로 계산하냐? cutset처럼 똑같이 계산할 건데 cutset의 표에서 완전 다른 모양으로 바꾼 후에 계산을 하겠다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보게 되면 일반적으로는 AND 게이트지만 이것을 OR 게이트로 변경. 마찬가지로 에이원은 OR 게이트이지만 AND 게이트로 변경하며 에이투는 AND 게이트지만 OR 게이트로 변경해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걸려있는 게 OR 게이트이기 때문에 세로로 계산한다라는 걸 정리해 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에이원은 AND 게이트로 바뀌었기 때문에 가로, 그 다음에 에이투는 오알 게이트로 바뀌었기 때문에 세로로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게 되면 양쪽으로 곱하기 위해서는 가로로 곱해졌어야 됐는데 지금 모두 세로로 나와 있죠. 자, 세로로 나와 있다는 것은 그 값과 여기에 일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곱하기를 생각했을 때 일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대로 값이 내려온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엑스 원, 엑스 투가 내려오고 엑스 원과 엑스 쓰리가 내려온다. 따라서 path set은 뭐다? 엑스 원, 그 다음에 엑스 쓰리, 그 다음에 엑스 원, 엑스 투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마찬가지로 minimal을 구하기 위해서는 중첩되는 것이 무엇인가 파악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엑스 원 먼저 보게 되면 엑스 원과 엑스 쓰리는 겹치지 않기 때문에 엑스 쓰리는 살아난다라는 걸 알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엑스 원과 엑스 투 중에서 엑스 원이 중첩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날아가서 minimal cutset은 엑스 원과 엑스 쓰리가 된다라는 걸 파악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뢰도 부분은 필기에서도 많이 출제되지만 실기에서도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풀이 방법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럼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직렬 부분 보도록 할게요. 직렬은 어떤 식으로 신뢰도를 구할 수 있냐면 첫 번째 신뢰도 곱하기 두 번째 신뢰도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직렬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일자로 계속 연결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기차를 생각해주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신뢰도가 두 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세 개, 네 개가 있다면 알 투 곱하기 세 번째 신뢰도를 곱해주면 되고, 마찬가지로 네 개가 주어져 있다면 네 번째 신뢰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신뢰도를 곱해서 계산하는 것이 직렬 방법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병렬 방법이 있습니다. 병렬 방법은 조금 특이하기 때문에 반드시 따로 적어서 암기한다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전체를 일로 보았을 때 일 마이너스 신뢰도 곱하기 일 마이너스 신뢰도를 해서 구할 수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 개, 네 개가 주어졌을 경우에는 일 마이너스 알 쓰리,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알 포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늘려나가면 됩니다. 이렇게 계산 문제가 주어진 경우에는 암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산 문제를 많이 접함으로 해서 스스로 터득하는 부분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우측에 있는 기출문제를 한번 풀면서 직렬 부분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인간의 신뢰도가 영 점 육, 기계의 신뢰도가 영 점 구로 나와 있을 경우 인간과 기계가 직렬체제로 작업할 때의 신뢰도를 구하시오. 직렬체제의 신뢰도는 기차를 떠올리면 됐었고 계속해서 곱해 나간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작업할 때의 신뢰도는 인간의 신뢰도인 영 점 육 곱하기 기계의 신뢰도 영 점 구를 해서 영 점 오사가 나오게 됩니다. 계산기에 입력하면 그대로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렵지가 않고 밑에 부분은 직렬과 병렬이 합쳐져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복잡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차근차근 풀다 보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부분적인 섹터를 나눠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영 점 칠오는 직렬로 그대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자르고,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은 병렬로 연결되어 있고 뒤에 있는 영 점 칠오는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잡한 부분은 이 가운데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까를 생각해주면 되는 것이에요. 지금 병렬 중에서도 영 점 팔과 영 점 팔은 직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직렬 구하는 공식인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팔에 해당된다 봐주시면 되고, 세 번째 줄도 마찬가지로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팔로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공식을 그럼 어떤 식으로 풀어야 되냐면 먼저 직렬인 영 점 칠오를 그대로 대입해주고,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부분을 하나의 큰 통이라고 생각해 본다면, 가운데 있는 것을 큰 통 A라고 본다면 영 점 칠오 A 영 점 칠오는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영 점 칠오 곱하기 A 곱하기 영 점 칠오로 나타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럼 A는 병렬이기 때문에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한 번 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렬은 어떻게 구했냐면 일 마이너스, 그 다음 첫 번째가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팔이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팔, 그 다음에 계속해서 곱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은 영 점 구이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영 점 구, 그 다음에 마지막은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팔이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팔을 한 다음에 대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계산기에 대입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연산법을 따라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괄호를 쳐주고 계산을 해야 된다는 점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설비의 신뢰도 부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직렬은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계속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모든 요소가 정상일 때만 전체 시스템이 정상 가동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알 원이라는 것이 잘 작동을 하더라도 알 투가 작동하지 않는다면 알 쓰리 또한 작동하지 않게 되는 것을 말하게 되죠. 따라서 수명이 가장 짧은 요소의 수명이 전체 시스템의 수명을 결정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다른 거 수명이 십 일이고 오 일이고 십 일이라고 하더라도 오 일 뒤면은 이 알 투가 고장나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스템이 가동 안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병렬 부분은 각자의 회로가 따로 있기 때문에 모든 요소가 고장이 날 때만 전체 시스템이 고장난다는 것이고, 알 투가 고장났다고 하더라도 이 시스템은 작동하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방법으로 처리되진 않고 그 처리되는 양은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 한 가지 추가로 수명이 가장 긴 요소의 수명이 전체 시스템의 수명을 결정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알 원이 십 일, 알 투가 오 일, 알 쓰리가 칠 일이라고 하면 십 일 될 때까지도 계속 회로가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 시스템의 수명은 수명이 가장 긴 요소의 수명이 결정한다라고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한 가지 문제만 더 풀어보도록 할 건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 지금은 신뢰도에 대한 문제를 풀어봤지만 실패 확률에 대한 문제도 나오게 됩니다. 실패 확률. 실패 확률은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전체에서 신뢰도를 빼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신뢰도가 영 점 구오인 A가 있었고 그 다음에 비씨가 영 점 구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구로 연결되어 있다고 했을 때 밑은 B가 아니라 C로 볼게요. 자, 그럼 먼저 실패 확률을 구하는 방법은 신뢰도를 먼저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신뢰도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일 마이너스 어떻게 구할 수 있죠? 지금 다시 보면 직렬이 영 점 구오이기 때문에 영 점 구오, 그 다음 곱하기 영 점 구와 영 점 구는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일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영 점 구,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영 점 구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R값이 몇이 나오냐면 영 점 구사공오 값이 나오게 되고 최종적인 실패 확률은 R값에 영 점 구사공오를 대입하면 되기 때문에 영 점 영오구오라는 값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신뢰도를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패 확률을 구하는 문제도 출제되기 때문에 전체에서 신뢰도를 빼준다 정도만 생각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 중요한 내용 한번 정리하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직렬과 병렬을 먼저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신뢰도를 계산하기 위해서 직렬과 병렬을 구분해서 계산할 줄 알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직렬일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자동차를 볼 수 있으며 이것을 그대로 곱해서 계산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병렬은 대표적으로 비행기로 볼 수 있으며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 곱하기 일 마이너스 알 투 이런 식으로 해서 곱해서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것 외에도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논리곱의 확률, 그 다음에 논리합의 확률, 이것도 정말 중요했고, 그 다음에 coset을 구하는 방법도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정의 같은 것들도 반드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